어떠신가요? 오늘 아침에 침대에서 눈을 뜨실 때 행복을 느끼셨나요? 잠을 푹 자고 났으면 사실 이 잠이라고 하는 것이 힐링이거든요. 힐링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제가 이제 기회가 있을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말씀을 드릴 겁니다. 힐링을 전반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또 너무 어려워져요. 어저께 말씀드렸잖아요. 원리를 말하면 어렵다고. 그런데 이제 원리를 또 말하지 않을 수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기회가 있으면은 이제 힐링에 대해서 좀 길게 자세히 좀 더 깊이 알고 싶은 분들을 위한 그런 강의는 1시간짜리나 1시간 반짜리 혹은 뭐 그런 걸 시리즈로 많이 올릴 겁니다. 그렇지만 이 코너는 그런 코너 아니죠. 5분, 10분 짧은 시간 내에 가볍게 힐링을 하고 행복을 느끼는 시간이죠. 어쨌건 간에 그 강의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잠을 자는 것 또한 넓은 의미에서 힐링이고 목욕을 하는 것도 힐링이에요. 그리고 이제 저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는 것, 뭐 제가 일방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그래도 간접적인 대화라고도 할 수 있잖아요. 이런 것도 좋은 힐링의 방법입니다. 어쨌든 간에 제가 이제 이 코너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행복한 얘기, 힐링에 대한 얘기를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서 그 중에 이제 신문에 난 좋은 기사를 읽어드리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어저께 한겨레 신문에 보니까 힐링에 관한 큰 기사가 하나 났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기사를 읽으면서 좀 생각을 해볼까 합니다. 그 신문을 우리 이제 여기 있네요. 이게 이제 한겨레 신문 21면에 있는 건데요. 이렇게 수행 치유 웹진이라고 되어 있네요. 위에 적혀 있기를. 그러니까 이 말 자체에 벌써 치유, 힐링이란 말이 들어 있습니다. 이 코너에. 그리고 이제 큰 제목이 뭐냐면 어떤 고난도 다 지나가기 마련. 이 따옴표입니다. 따옴표하고 어떤 고난도 다 지나가기 마련. 이것은 이제 여기 나오는 그 정념 스님이라고 하는 그분이 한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다시 따옴표하고 인생은 허망하지 않아. 이것은 이제 그분과 대담을 하는 조정래 작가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기사가 다루어진 분은 두 분이에요. 정념 스님이라고 하는 분하고 이제 조정래 작가님 아시죠? 태백산맥으로 유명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작가죠.
그런데 이제 강원도 오대산에 자연 명상 마을이 생겼대요. 그리고 그 설립자가 이제 정념 스님이고, 거기에 이제 촌장으로 들어오신 분이 이제 조정래 선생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두 분을 인터뷰한 기사입니다. 강원도 평창 오대산에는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신 적멸보궁을 비롯한 보물이 많다. 그 월정사 일주문에 들어서기 전 오대산 초입에 새로운 명물이 들어섰다. 오대천 계곡 양쪽 9,900여 제곱미터의 너른 분지에 한옥과 목조 숙소들을 비롯한 21개의 부대시설을 갖춰 지난해 8월 개원한 오대산 자연명상마을이다. 150명을 동시에 수용할 수 있는 100여 실의 숙소와, 숙소만 100여 실이라니까 굉장히 규모가 크죠. 명상실, 세미나실, 문학관에 자연 밥상을 차려내는 레스토랑까지 갖췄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이제 명상마을인데, 이제 명상이라는 것은 힐링과 가장 관계가 깊은 그러한 기법이죠. 그리고 이 명상에 관해서는 세계적으로 현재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분 중에 한 분이 이제 틱낫한이라고 하는 그 베트남 스님이죠. 그분은 이제 베트남에서 민주화 운동을 하다가 추방이 돼서 프랑스에 가가지고 플럼 빌리지라고 하는 그 자두마을, 큰 마을을 만들었어요. 명상 마을을. 그래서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그 말하자면 구루라고 그러죠. 구루. 영적인 스승으로 알려져 있는데, 우리나라에 그분이 낸 책도 많이 소개되었고, 화라고 하는 책은 100만 부까지 팔린 아주 베스트셀러 같은 것도 있죠. 제가 이제 아주 오래전에 명상과 관련하고 불교와 관련해서 LA를 간 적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명상 관련, 구도 관련, 또 뭐 동양화학 관련 이런 책만 파는 보디트리라고 하는 큰 서점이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가서 책을 보다가, 그때는 이제 틱낫한 스님이 한국에 알려지기 전이에요. 그분이 쓴 Walking Meditation이라고 하는 책을, 조그만 책을 사가지고 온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얼마 있다가 유명해지기 시작하더니 한국에도 방문하시고, 한국에서 지도할 때 제가 가서 그분이 지도하는 데 참여하기도 하고 그랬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제 그렇게 했는데, 그 플럼 빌리지를 모델로 해서 이제 한국에도 그런 게 생긴 거예요. 근데 거기에 이제 그 설립자가 정념 스님이신데, 이분은 조계종, 한국 불교를 대표하는 조계종의 천년위원회인가 하는 게 있어요. 이제 백년대계위원회인가, 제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앞으로 불교가 어떻게 하면 될 거냐라고 하는 긴 장기적인 안목을 이제 찾아내는 그런 부서인가 봐요. 거기에 대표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불교를 이대로 둘 것이 아니라 뭔가 새롭고 현대에 맞는 걸로 바꿔나가자, 뭐 이런 거라는 얘기죠. 이 점에 관해서는 이제 저도 뭐 여러 가지 생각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그 미래의 불교를 발전시킴에 있어서 이 명상, 이것이 중요하다는 건 뭐 재론의 여지가 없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명상 마을을 그 플럼 빌리지를 모델로 해서 만들었나 봐요. 그리고 이제 촌장을 그 조정래라고 하는 그 유명한 작가를 모셨는데, 아시는 분은 아시겠습니다만은 이분이 이제 동국대학교를 나오셨고, 또 부친이 스님이었어요. 그리고 본인도 이 팔만대장경에 대한 책을 쓴다든가 해서 불교에 대해서 굉장히 가까우신 그런 분이기 때문에 아주 잘 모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두 분이 여기서 대화를 하고 있는데 이런 말이 있네요. 이곳은 사찰 밖이니 종교와 상관없이 누구나 와서 명상을 하고 힐링을 해서 스트레스를 풀고, 조 작가님이 방문자들과 차담회도 하고 인문학 강의도 해주어서 사람들이 삶의 의미를 찾도록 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이제 이 설립자인 정념 스님이 말씀을 하셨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조 작가님은 아예 거기에서 부인과 같이 가서 살면서 이제 글도 쓰고 독자 내지는 방문자와 그 상대도 해드리고 그렇게 할 예정인가 봐요. 그러면서 조 작가는 이곳에 와 반야심경을 3000번 쓰고 싶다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찾아오게 마련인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80%쯤은 극복을 했는데 남은 20%까지 극복하기 위해서 사경은 백길 사자예요. 복사한다는 사자예요. 경전을 복사한다, 베껴서 쓴다, 이렇게 한 거 사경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반야심경을 이렇게 따라서 쓰는 거죠. 그 사경을 하겠다는 것이다. 예, 그는 반야심경 한 번 필사하는데 1시간가량이 소요되는데 3000번을 쓰면 도를 터득할 것 같다고 그랬대요. 예, 그러면서 이제 말하자면 명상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경전을 베껴 쓰는 것도 일종의 명상이 될 수가 있어요. 그 명상의 핵심은 집중이거든요. 무엇인가 계속 마음을 두 갈래, 세 갈래로 흩트리지 않고 하나로, 전주일념이라고 그래요. 오로지 전, 주, 따를 주, 주전자에 물을 따르듯이 생각을 한 군데로 계속 따르면서 전주, 일념, 한 생각을 유지하면 그때 이제 몰입이 일어나고, 몰입이 일어나면 마음의 번뇌가 스톱이 걸려요.
우리가 텔레비전을 꼭 보고 있는 동안에 그게 전주일념이 되고 적어도 그동안에는 스트레스가 중지가 되잖아요. 요게 이제 몰입의 효과이고 명상의 1차 효과예요. 그런데 이제 몰입이 끝나고 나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간다는 것이 문제점이에요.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었죠. 감성과 이성면에 있어서 감성적인 것은 일시적이고 이성적인 것은 항구성이 있다. 노래를 듣고 감동을 하는 건 3분 동안 좋은데 끝나고 나서 1시간 뒤에는 도로 우울했던 마음으로 돌아간다. 그러나 우울했던 마음을 치료하는 지적인 인식. 야, 내가 세상을 부정적으로 봐서 그래. 긍정적으로 바꿀 거야. 그리고 지적인 인식이 변화가 일어나면 그거는 이제 사람이 바뀌어요. 근데 감성적인 걸로는 사람 잘 안 바뀝니다. 그래서 이제 그 텔레비전을 보거나 이런 것이 좋긴 좋은데 중지 효과만 있지 변화 효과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변화를 시키는 명상과 중지만 시키는 두 가지 명상법이 있어요. 이건 이제 자세히 설명을 하겠습니다만, 그런데 사경은 변화는 안 돼요. 중지만 돼요. 인생과 자체가 사경한다고 바뀌지 않아요. 물론 조금 바뀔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경전 안에 바뀔 수 있는 지적 내용이 있긴 있으니까. 그런데 그것은 그렇게 해갖고는 잘 안 생겨요. 그 문제는 이제 차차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서 이제 두 분이 그 이제 뜻이 맞은 점에 있어서 좋은 대화를 많이 나눈 다음에 조 작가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네요. 현대인들이 경쟁만 하다 보니 뭔가를 이룬 사람은 이룬 사람대로, 못 이룬 사람은 그들대로 다 허망해한다. 황혼이 오면 나보다 길어지는 그림자를 보아야 하지만 인생은 허망하지도 부질없지도 않음을 이곳에서 함께 이야기하며 깨달아보자. 정념 스님은 저 하늘에 구름이 몰려왔다가 사라져 가듯이 어떤 어려움도 다 지나가게 되어 있으니 절망하지 말자 하며 우리 이곳에서 함께 저 구름 지나 떠오를 밝은 태양을 맞아보자고 독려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저는 조금 첨언할 말이 있어요. 이 두 분의 말씀이 훌륭하죠. 근데 그 다음이 있어야 한다고 봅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차차 논의를 하겠어요. 이 두 분이 하시는 말씀은 이제 삶을 긍정적으로 보자, 뭐 결론은 이건데, 이제 긍정적으로 보는 건 당연하죠. 부정적으로 보는 삶을 긍정적으로 바꾼다. 이건 너무나 중요하죠. 근데 깊이 들어가면 긍정과 부정은 짝을 이루고 있어요.
긍정이 혼자 있지 않아요. 시소예요. 긍정한다는 것은 부정을 부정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시소로 치면 이쪽 부정의 꼭대기에서 긍정의 끝으로 와가지고는 해결이 안 돼요. 언젠가는 부정과 계속 긍정은 다투어야 되니까. 그래서 시소의 한가운데로 와야 돼요. 이 한가운데는 긍정과 부정이 많이 흔들린다 하더라도 움직이지 않거든요. 이것을 장자는 도추라고 그랬어요. 도의 지도리라는 건데 지도리는 문설주예요. 문이 열었다 닫았다 해도 중심은 안 움직이잖아요. 바퀴가 아무리 돌라도 축은 안 움직이잖아요. 시소가 아무리 움직여도 가운데는 안 움직이잖아요. 그 움직이지 않는 가운데에 있으면 긍정, 부정을 초월하는 건 당연하지만 긍정조차도 초월할 때 진짜 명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 문제는 상당히 깊은 문제이기 때문에 어떻게 들어갈 거냐 여러 가지 토론이 필요해요. 물론 두 분도 이런 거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 두 분이 말을 거기까지 한 것만 취재를 했는지 혹은 기자님이 거기까지 생각을 안 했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그러나 적어도 이 기사에 나온 것으로서는 부정에서 긍정으로 갑시다, 여기까지만 나왔는데 당연히 이거 중요하다는 걸 제가 부정하는 거 아닙니다. 99%까지 거의 이걸로 해결이 돼요, 세상사는. 그런데 석가모니 부처님 같은 경지에 이른다는 것은 그래갖고 안 돼요. 부처님이 긍정하는 사람 아니에요. 반야심경이 말하는 빌공짜 공은 긍정하라는 거 아니에요. 부정과 긍정을 다 초월하자는 것이고 그것이 해탈이에요. 즉 죽음을 싫어하고 삶을 사랑하는 사람은 긍정이지만 언젠가 죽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죽음도 당연히 초월해야지만 삶 자체도 초월하는 그러한 텅 빈 삶이 되어야 진짜 이제 힐링이 되는 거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독림선원에서 대담을 마친 둘이 명상마을과 선원을 연결한 동림교를 건넌다. 동림교는 유, 불, 선으로 종교가 다른 세 벗이 어울려 다리를 건넌 호계삼소의 고사. 호계라고 하는 이제 호랑이 호자인데 호랑이 계곡 있어요. 거기에 이제 혜원이라고 하는 고승이 있었는데 그 고승을 유명한 이제 그 도연명, 유교인이고 이제 시인이죠. 도연명하고 그다음에 도가 이제 신선한 선 그쪽에 이제 그 세 분이 대가 세 사람이 거기서 만났대요. 그래서 종교가 다른데 이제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하고 헤어지기 위해서 이제 내려왔는데 그 계곡에 다리가 있어요.
그 다리에서 이제 껄껄 웃었다 해가지고 세 사람이 웃었으니까 호계 삼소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종교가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조화롭게 소통하는 이야기로 유명한데, 우리나라에도 삼소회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불교의 비구니, 그 다음에 그 가톨릭의 수녀님들, 그리고 원불교의 정녀님들, 이렇게 세 그 여자 출가인들이, 여자 수행자들이 만나는 모임을 삼소회라고 하는데 아주 이름 잘 지었어요. 그래서 그 호계 삼소의 고사에 나오는 그 다리 이름이 이제 동림교다 이거예요. 그래서 그 다리를 중심으로 이제 선원과 마을, 또 출가자와 재가자가 연결되는 세속사회와 세속을 떠난 사회가 이제 구별되는 선이죠. 거기서 판대소를 터뜨린다. 삼소, 셋이서 웃었듯이 두 분이 웃는 거죠. 아래로 시원스레 계곡물이 흐른다. 우리의 젖줄 한강의 시원이다. 이야, 마지막 글이 너무 멋있습니다. 그냥 거기서 끝내는 게 아니라 문학적으로 끝내잖아요. 아래로 시원한 계곡물이 흐른다. 우리의 젖줄 한강의 시원이다. 그러니까 시원한 계곡물이 뭡니까? 해탈한 마음, 힐링된 마음, 힐링돼서 건강하게 일어서는 마음, 긍정하는 마음, 밝은 마음이죠. 평등은 나중 일이에요. 아까 말한 진짜 해탈이라든가 부처님의 경지는 그건 뭐 너무나 높으니까 그건 나무 마음에 두고 우리는 긍정만 해도 돼요, 사실은. 그러나 이치적으로 볼 때 긍정 너머도 있다는 얘기를 일단은 알고 계시라는 의미에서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 보통 사람 지금 힐링이 필요한 정도 사람에게는 긍정만 해도 큰 힘이 돼요. 그리고 긍정해야 돼요. 우선 뭐 아까 말한 그 지도리니 뭐 무슨 축이니 뭐 무슨 시소의 가운데니 이건 나중 얘기예요. 그 이제 정신 차리고 나서 얘기고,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그런 얘기하면 <laughs> 너무 힘드니까 우선은 긍정적인 거 많이 해야 되고, 그래서 제가 이 코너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긍정 이야기, 좋은 이야기, 행복한 얘기를 드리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선은 그렇게 되는데, 그것을 여기서는 이제 시원한 계곡물, 직접 말은 안 했어요. 계곡물 같은 이렇게 말도 안 했어요. 그냥 계곡물이 흐른다. 그러지만 문학을 아는 사람 알잖아요. 그것이 무엇인지, 그것이 바로 긍정이고 그것이 바로 힐링이 다 된 그러한 마음이죠. 그것이 우리의 젖줄 한강의 시원이다. 이 작은 물이 나중에 저 거대한 한강이 되고, 그리고 서해 바다가 되고, 그리고 태평양이 되고, 굉장히 넓은 그런 것으로 시작하는. 그러니까 여기서 작은 명상 마을에서 시작된 아주 작은 행복, 작은 생각, 작은 전환, 작은 공부가 커지는 것을 이렇게 문학적인 두 줄로 멋들어지게 했는데, 기자님 이름이 조현이라고 하는 종교 전문 기자네요. 자, 오늘은 이 이제 강원도에 새로 생긴 명상마을, 이 명상마을의 창립자인 정념 스님과 거기에 촌장님으로 이제 입촌하게 되신 조정래 작가님의 그 대담 기사를 쓴 한겨레 신문을 같이 읽어보았습니다. 어쨌든 이런 걸 통해서 우리는 지금이 힐링이 필요한 시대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또 느끼게 돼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기회가 되면 이제 이런 데 가서 또 명상도 하시고 작가님하고 대화도 하고, 또 뭐 사실은 저도 명상 지도를 하거든요. 그리고 힐링 지도도 하고 하는데, 사실은 어떤 훌륭한 스승이 지도한다고 하는 것도 좋지만은 그러한 산에 들어갔다, 오대산이라고 하는 자연 속으로 들어갔다, 이것 자체가 힐링이에요. 그것이 어떻게 보면 80%예요. 거기서 뭐 무슨 명상을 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프로그램 이런 건 둘째예요. 거기 도착하는 순간 마음이 확 내려지잖아요. 제가 평택에서 이제 그 전원주택을 짓고 마을에서 좀 떨어진, 반은 산이고 반은 산이 아닌 그런 데서 이제 8년간 살았는데, 그러면서 늘 한 말이 있어요. 도시에서 매일같이 명상 1시간 하는 것보다 이런 전원주택에서 사는 것 자체가 훨씬 더 명상이 된다. 아무것도 안 해도 그게 명상이다. 왜? 자연이 힐링을 해주고 편안해지고 욕심을 적게 해주니까. 그런 의미에서 도시라고 하는 경쟁하고 팍팍한 이 사회에서 푹 떠나가지고 오대산에 들어갔다? 사방이 울창한 밀림뿐이고 자연뿐이다. 그리고 거기에 온 사람들이 경쟁하러 온 사람들이 아니라 다 나와 같은 사람으로서 힘들고 서로 위로하려고 하는 선한 사람들이다. 이게 자체가 얼마나 마음이 편해지겠습니까? 여러분도 기회가 되면 꼭 거기가 아니라 하더라도 뭐 다른 종교시설, 다른 종교 아닌가 아니면 어떻습니까? 뭐 그냥 시골 가더라도, 또는 산이나 계곡 같은 데 갔을 때에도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뭐 먹고 마시고 떠들고 그것도 좋죠. 좋지만은 잠깐 30분, 1시간 시간을 내서, 야, 나 혼자 좀 있고 싶어. 혼자 산 밑에 가서 고요히 앉아서 흘러가는 물만 그냥 가만히 바라보는 거예요. 흔들리는 나무만 바라보는 거예요. 아까 전주일념. 굳이 딴 거 할 필요 없어요. 명상법 필요 없어요. 아무 생각 없이 물만 그냥 가만히 넋을 놓고 그야말로 거의 멍 때리기 수준으로 쳐다보고 있으면 그것이 힐링이 됩니다. 흘러가는 구름을 가만히 30초 쳐다보고, 흔들리는 나뭇잎 가만히 1분 쳐다보고, 소리 가만히 바람소리 3분간 들어보고, 그리고 숨 쉬면서 내가 숨 쉬는 거 가만히 알아보고, 이러면 힐링이에요.
그런 힐링의 기회를 갖기를 바라고, 또 저와 이렇게 대화를 하는 것 자체도 힐링이에요. 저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의 이야기를 듣고 또 그러면서 제가 만들어내는 분위기 또는 생각의 분위기라는 것도 있거든요. 제가 말하는, 말씀드리는 그 생각들이 만들어내는 분위기가 여러분의 마음 안에 들어가서 그 마음 안에서 지금 말한 나뭇잎, 흰 구름, 흘러가는 물과 같은 효과를 내는 겁니다. 이런 종합적인 이제 고려 속에서 제가 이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는 거니까요. 그런 의미를 좀 이해하시고 앞으로 저와 함께 하면서 여러분 마음이 점점 힐링이 되어서 아까 말한 그 계곡물, 설악산 계곡물에 씻겨진 마음처럼 한강의 젖줄기처럼 마지막에는 어마어마한 바다가 될 것이지만 그 출발은 작은 물줄기, 그런 물줄기가 저의 이 작은 서재, 작은 공간 또는 10분짜리 작은 이야기로부터 시작이 되어서 저도 마음이 힐링이 되고 저도 점점 행복해지고 여러분도 점점 행복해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